오늘 진짜 감사하게도 떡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이건 밤이가 뭐고? 이거.
꿀떡!
아, 꿀떡 안에 또 꿀이 들어있어서 딱 꿀 들어왔다.
어디
뭐라고? 이게 설탕을 사용하지 않아서 그 사탕수수 깨끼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당에서. 자, 다음은
요거 한번 넣어보시죠.
뭔데?
살짝 구워봤습니다.
담배가. 다음에는 이건 쑥떡인가요? 이야, 죽이네 이거. 아니, 팥이 있네. 사장님 미안해. 팥을 넣어보셨네.
팥 앙금 콩 쑥개떡.
팥, 앙, 콩, 쑥게? 순대떡? 어렵네.
그 쑥이 제주 해풍을 맞고 자란 쑥으로 만들었다고요.
제주도에서 태풍을 맞았다고? 너무 물컹물컹 해갖고 더 세게 깨물고 싶은 거 있지? 너무 물렁물렁 해가지고 막 더 세게 씹어갖고 죽이고 싶. 대표님이 떡을 갓 만들어가지고 바로 이제 급속으로 냉동을 시켜가지고 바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 이유는 뭐냐? 한마디로 쫀득이. 이 쫀득쫀득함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하네요.
광고주님이 오열할 것 같은데.
아니, 맞잖아. 잘 만드셔가지고 최대한
옛날에 호랑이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라고 했잖아요. 왜 그런지 아십니까 혹시?
그게 아기들 때문에 나온 얘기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보통 이제 아기한테 밥을 갖다 주고 주는 것보다 떡을 한 개 주는 게 애기들이 더, 이게 애기들은 다 씹어보고 혓바닥으로 그 감청놀이를 하잖아.
네.
그래서 그 호랑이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얘기한 게 뭐 밥보다는 떡이 맛있겠다 뭐 이 말 아니겠나 싶습니다.
혹시 형님 광고 받아서 지어내신 말인가요?
맞다.
<laughs>
잘하고 있죠, 대표님.